B2B 소싱 전문 플랫폼 소싱루트입니다. 부족한 컵홀더로 고민한 적 있으시죠? 여기 하나의 컵홀더로 무려 4개의 컵을 수납할 수 있는 다용도 거치대가 있습니다. 크기 조절 다이얼을 회전시키면 받침이 될 부분에서 3개의 축이 튀어나오고 이 너비를 조절해 받침대를 차량 내 컵홀더에 단단히 고정시키면 됩니다. 제일 상단의 홀더는 150 이내의 큰 컵도 수납할 수 있고 편의점에서 산 음료수, 테이크아웃한 커피, 생수컵, 큰 용량의 컵라면까지 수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크기의 컵들을 하나의 거치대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받침대의 너비 조절이 가능해 웬만한 차종에는 다 설치가 되며 흔들리거나 기울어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로 장거리 여행을 할 때 여행 중 식사를 해야 할 때라면 다용도 컵홀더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무더워지는 여름철 쿨한 시트 어떠신가요? 통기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시원한 여름을 선사합니다. 대나무 조각과 고탄성의 와이어 프레임을 채택하여 허리와 신체가 맞닿은 부분을 정교하게 보호하여 장시간 사용에도 운전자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내마모성이 뛰어난 소재로 오래 쓸 수 있으며 어떤 차종에도 설치가 쉽고 간편합니다. 동봉된 플라스틱 클램프를 시트와 연결해주고 안전고리도 연결해줍니다. 시트 전체를 좌석 모양에 맞춰서 올려주고 좌석 뒤쪽으로 클램프가 빠지지 않게 잘 설치합니다. 안전고리를 걸어주면 끝! 이번 여름 한번 사용해보세요. 빗물 커버 가능과 사이드 미러 시야를 확장해주는 제품입니다. 흔적이 남지 않는 접착제 필름 커버를 제거하고 모양에 맞춰 눌러주면 설치가 끝납니다. 광각 거울은 사용자의 위치에 맞춰 조절해주면 됩니다. 빗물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시야를 가리지 않고 또렷하게 잘 보이게 해줍니다. 360도 광각의 거울은 후방 시야를 넓혀 사각지대를 없애줍니다. 후끈후끈 뜨거운 여름철, 차 안의 온도는 대략 2배 이상이 됩니다. 타자 말자 흘려내리는 땀. 원터치로 가볍게 작동하는 시트 선풍기가 있습니다. 세련된 스트라이프 디자인으로 강력한 냉풍은 여러분의 목과 등을 시원하게 해줍니다. 공기 배출구를 위아래로 움직여 바람의 각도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철 장거리 운전을 하다 보면 에어컨이 닿지 않는 등과 엉덩이에는 땀이 찹니다. 이 선풍기는 차량 내 공기 순환을 도와 쾌적한 환경에서 운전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칙칙이로 떼었다 붙였다 설치도 간편합니다. 더운 여름 시원한 드라이브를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장시간 앉아서 운전을 하다 보면 목도 뻐근해오고 허리까지 아픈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이 메모리폼은 헤드레스트 부분에 스트랩을 연결하면 설치가 끝납니다. 허리 받침 쿠션은 시트에 밀착해서 올려두면 됩니다. 오목한 형태의 목 쿠션은 머리, 목, 어깨 근육의 긴장과 피로를 줄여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허리 쿠션은 척추의 자연스러운 곡선에 잘 맞도록 디자인되어 불편함을 줄여줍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향상시켰으며 통기성이 좋은 원단으로 촉감도 매끄럽습니다. 장시간 앉아 있어도 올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 목, 어깨, 허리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 피로를 덜어줍니다. 힘든 세차는 이제 그만. 세정제가 장착된 자동회전 브러쉬 사용해보세요. 수도꼭지에 호스를 연결한 후 브러쉬를 꽂으면 설치 끝. 브러쉬가 회전을 하면서 자동으로 거품이 나와 시간과 힘을 절약하며 손쉽게 세차를 할 수 있습니다. 강한 수압과 함께 브러쉬가 회전을 하기 때문에 웬만한 찌든 때도 가볍게 세척이 가능합니다. 자동회전 세차 브러쉬로 세차도 이제 쉽게 하세요. 뜨거운 여름철 떼앞볕에 주차를 하면 생기는 일. 차 안의 온도 보이시나요? 이제 이 차량용 블라인드를 사용해서 차 안 온도를 낮춰주세요. 우산처럼 꺼내어서 그냥 펼치기만 하면 차량 앞 유리의 전면부를 손쉽게 가릴 수 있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차종에 적합하게 설계되어 사각지대 없이 완벽하게 빛을 차단하여 줍니다. 고밀도의 섬유 소재로 자외선 차단율 99%이며 빛을 전혀 투과하지 않아 실내 온도를 확실하게 낮춰줍니다. 티타늄 합금의 프레임은 더 견고해지고 더 촘촘하게 빛과 열을 차단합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이렇게 보관하면 됩니다. 저희 소싱루트는 B2B 전문 플랫폼으로 최적의 가격과 제품을 제안해 드립니다. 언제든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